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제가 어떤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하냐면, 제가 오늘 PC방을 갔다가 왔습니다. 왜 갔다 왔냐면은 PC방에서 무료로 3시간을 주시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도 좀 하고, 여러분들도 이걸 좀 무료로 시간을 받으셔가지고 PC방에서 무료로 좀 게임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을 PC방에서 찍다 보니까 화질이 조금 안 좋게 찍혔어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겠고요. 뭐 그래서 글자가 보이지 않는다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가니까 막 왼쪽에 뭐가 많이 떠 있어요. 그리고 저렇게 또 떠있죠. 제휴 PC방에서 요금 3시간 무료 이벤트 중. 요런 거 정말 잘 만들어 놨고요. 제가 이걸 좀 천천히 넘겨요. 왜냐면은 다른 사람들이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제가 천천히 넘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 이벤트 혜택 대상 매장에서 게토 회원으로 로그인 완료하면은 이벤트 진행이 달성 완료가 되고요. 그리고 멀티플레이를 3회 주행을 완료를 하면은 이렇게 지금 표시가 나와 있죠. 근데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어떤 PC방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클릭을 하고 있는 이벤트 진행 PC방 찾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청주에서 거주를 하고 있고 그 동남지구에 그 PC태그라는 PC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PC태그라는 PC방에서 오늘 게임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런 거 보셔서 여러분들 지도에 주변에 뭐 있는 곳을 찾으셔서 한번 눌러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거기 방문을 하시면 저랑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 여기를 방문을 해서 이제 게임을 했고, 사실상 이 제가 지금 세 판을 미리 다 해놓은 상황인데, 그래도 이제 이걸 그 게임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게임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뭐 공방을 가니까 주말이라 그런가 요즘 사람이 좀 많아졌더라고요. 카트가 진짜로. 그래서 이제 게임을 막 합니다. 근데 여기 화질이 지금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보여지는지를 잘 모르겠네요. 이 화질이 좀 깨질 수도 있어요. 제가 이게 원래 제가 그 bitrate를 8000을 사용을 하는데 오늘 PC방에서 찍다 보니까 2500을 사용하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화질이 조금 안 좋습니다. 그래서 뭐 게임 플레이는 조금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플레이는 이따가도 나오기 때문에 게임을 하고요. 아까 전에 그 창을 다시 키게 됩니다. 이 멀티플레이 4판을 했기 때문에 달성 완료가 떴고, 그리고 이제 무료 혜택을 받을 계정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1인당 한 개의 계정 이벤트 선택 가능이기 때문에 아마 한 번밖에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 계정으로 이제 혜택을 받았고요. 제 본 계정이어서. 그랬더니 게임을 재접속하라고 합니다. 네, 게임을 재접속을 하니까 달라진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바탕화면을 좀 볼까 했더니 바탕화면에 바뀐 게 좀 있더라고요.
이제 그 PC방 화면을 좀 보게 되면은 여기 보면 이제 그 PC방 남은 시간이 보이고 그 왼쪽에 바로 이제 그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무료 플레이 혜택이 적용 중이다, 이런 이제 표시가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시간이 어떻게 줄어드는지 그리고 내 시간은 줄어들지 않는지 제가 좀 테스트를 좀 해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공방에 들어와서 이제 게임 시간을 좀 지내게 됩니다. 자, 이때는 이제 게임 플레이를 한 판 통으로 보도록 하겠고, 아, 이게 확실히 제 키보드가 아니다 보니까 플레이가 너무 빡세더라고요, 여러분들. 원래 하던 키보드로 해야지 편한데, 그리고 여기서 갑자기 창이 나가버렸어요. 이게 카트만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제가 이때 끝나고 피파를 좀 했거든요. 피파도 창이 계속 나가더라고요. 이 컴퓨터의 좀 고질적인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돌렸죠? 다시 이제 클릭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쓰던 키보드가 아닌지라 이게 순보를 잘 못 쓰겠더라고. 나는 좀 막 간결하게 못 쓰겠다라고 말을 해야 되나? 지금 여러분들은 이 게임 플레이도 보는데 게임 플레이보다는 이 오른쪽 위에 있는 내가 남아있는 시간 1시간 16분하고 그리고 이제 PC방 시간하고 요 두 개를 여러분들이 잘 봐주시길 바래요. 아까 2시간 58분 남았었는데 그때 제 PC방 남은 시간도 1시간 16분이었죠? 제 PC방 시간이 줄어들지 않는 게 여러분들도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카트라이더 할 때만, 그러니까 나는 카트라이더를 되게 사랑하고 카트라이더만 즐기는 유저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이벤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이건. 저도 사실상 뭐 되게 오랜 시간 게임을 하고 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도 PC방이어도 이제 일반 유저들을 봐주진 않죠. 자, 뭐 여튼 이렇게 계속 게임을 하고 인코스도 파고. 근데 제가 PC방에서 게임 사람들 뭐 하나 봤는데 롤, 발로란트, 피파, 배그, 서든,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하는 유저가 한 명도 없더라고요. 아, 그게 좀 되게 마음이 아팠다랄까 저는? 그래서 뭐 여튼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첫 시간이 2시간 58분이 남았지만 여기에서의 시간이 줄어드는 건 보일지언정 우리의 PC방 시간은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와, 근데 이거는 저는 뭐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싫어해. 그래서 조재현도 싫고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옹호하는 스트리머들도 싫어. 그냥 너네들은 욕먹어야 돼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생각을 내가 바꿔줄 수는 없지만 이런 이벤트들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뭐 일회성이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3시간을 주는 건 결국에 이 PC방 업체들이나 이 게토라는 곳이랑 이 협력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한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좋게 생각을 해주셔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로 복귀를 하거나 아니면 뭐 복귀하라고까지는 얘기 안 해요. PC방에 가면은 뭐 여러 보상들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코튼도 주고 아이템 카트 바디, 캐릭터, 그리고 뭐 플레이 보너스, 뭐 플레이 보너스 저도 오늘 받아봤는데 뭐 괜찮더라고요. 뭐 이런 아이템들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3시간 정도를 쏟아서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 아, 그리고 어제 그런 분들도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이냐면 알겠는데 형, 그러면 저기 창까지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어디냐면 홈페이지를 들어오면은 지금 up and down 때문에 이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up and down 때문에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그리고 메인으로 가면은 플레이만 해도 PC방 요금이 무료 여기가 있습니다. 여기를 좀 내린 다음에 여기서 혜택 매장을 찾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이 PC태그라는 PC방에서 했었고요. 뭐 여러분들이 뭐 서울에 살아요. 서울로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럼 서울로 검색하면은 서울은 와씨 개 많네. 와, 뭐 뭐야? 네, 서울은 이렇게나 많습니다. 뭐 서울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검색을 해서 원하는 PC방 가셔서 게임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뭐 여기 PC방 들어가고 그 다음에 게임하고 그 다음에 보상을 받으면 게임이 끝납니다. 그렇게 해서 3시간 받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만큼 3시간이면 되게 많은 시간이니까 나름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